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은 에이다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마찬가지로 무료 참여 드릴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간단하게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를 해드려서 여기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일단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를 좀 보시면요, 이 구간부터 여러분들 반등 이후에 순차적으로 올라와서 이 구간까지 딱 여러분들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 이후에 다시 뜨나 싶었더니 조정, 그리고 다시 뜨나 싶었더니 조정, 계속해서 N자형으로 지금 계속 뭐 결론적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구간 되게 어중간한 구간이에요. 여기서 반등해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반대로 자, 하락세가 좀 깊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과연 그럼 매수, 매수가 가능, <coughs> 가능한 구간일까라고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그것도 여러분들 자, 강력 매수 구간이다. 무슨 얘기냐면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지금 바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보세요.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반등 이후에 이 구간부터 매수를 들어가는데 또 그냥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제가 밀고 있는 패턴법이 있습니다. 이 패턴법에 의거해서 매수를 하셔야 강력 매수 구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구간부터는 계속 순차적으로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건데 과연 어떤 이슈가 있을 거며 매수가는 정확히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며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제 저 패턴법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낙폭이 좀 심화되는 구간이 나와요. 이 구간은 뭐냐면요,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여러분들 공포감을 심어주는 자, 그런 구간으로서 자, 세력들은 무조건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려면은 어떻게 합니까? 개인들을 사지로 몰아넣죠. 예, 손실 구간으로 끌어다 놓고 자, 이제 손절을 할 때 이제 그 개인 물량을 받아서 다시 올리는 작업이에요. 저점에서 세력들의 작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은 세력들의 어떤 그 발자취, 특히 매집 구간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매집 구간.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중간중간에 이거 여러분들 공포감을 계속 심어주잖아요. 이 구간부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가 이제 슬슬 매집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끌어올린 부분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떨어뜨리는 작업입니다. 물량이 떨어졌잖아요. 예, 개인들은 이쯤에서 들어가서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자, 들어가자마자 조금 올리는 듯 하더니 어, 매도세를 내놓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수 물량이 들어갔죠.
이 부분에서 손절했습니다. 개인들이 손절한 물량을 다시 잡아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개인들이 또 따라 들어가면 요, 요쯤에서 또 따라 들어갔거든요. 또 이제 매도세를 내놓습니다. 그러면서 이 차 매집이 여기서 들어가요. 자, 그러면서 또 끌어올리고 이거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차 매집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쭉 떨어뜨리죠. 그러다가 대량 물량이 들어와요. 사 차 매집이 들어가는데 대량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급등이다. 근데 바로 매도세를 내놓죠. 자, 공포감을 심어주면서 다시 물량을 빼놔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여러분들 벌써 이렇게 내려오는 동안에 계속 추가 매수를 저점에서 잡아갖고 단가를 낮춰서 이 구간까지 가는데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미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확 뱉어내기 때문에 어, 개인들은 따라 들어가다가 또 또 여러분들 손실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구간부터 여러분들 이 구간대를 넘어가잖아요. 이때부터는 세력들의 본격적인 상승 작업이 또 시작되는 구간인데 여러분들 자, 본격적으로 밑에서 이제 잡아 올리겠죠. 예, 그래서 다시 일 차 매집부터 시작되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당하 절대 이 공포감에 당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자, 일단 여러분들 목표가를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coughs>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여러분들 목표가를 어, 봤을 때 여러분들 일단은 매수 물량이 절대적으로 우위거든요. 그래서 매, 물량 계산해 봤을 때 충분히 여러분들 이천 원 전고점을 넘어가서요 삼천 원 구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한 삼천삼백 원까지 가는데 삼백 원 띄워버리고 삼천 원 구간까지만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삼천 원 구간까지 가는데 어떤 이슈가 있을 거냐. 요 구간에서 반등했잖아요. 이땐 여러분들 경기 침체가 둔화됐다는 소식에 반등 플러스 이렇게 중간중간에 올릴 수 있었던 부분은 세 글자입니다. 트럼프. 자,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되기 전부터 계속 코인시장을 언급하면서 코인시장과 굉장히 우호적이기 때문에 끌어올렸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자, 코인 서밋. 코인 서밋 자체가 코인 정상회담이라 그래서요, 코인을 본격적으로 자산으로 인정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슈가 살아있는 한 분명 여러분들 삼천 원까지는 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들 매수가를 들어가야 되는데, 자, 제가 패턴이 있다, 패턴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패턴 자체가 삼각 패턴법이라고 해서요. 보세요. 이전에 이렇게 지지구간 일자, 그 다음 저항대가 내려와요. 끝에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수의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추천드려서 청산했습니다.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도 자, 끝에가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청산. 이게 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지금 들어간 자리예요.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수익을 낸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 음, 세력들, 세력들이 함, 만들어 놓은 함정에 뒤늦게 들어가지 말고 세력들과 빨리 들어갈 수는 없어요. 세력들과 같이 들어가자. 근데 이 패턴법이 굉장히 유효하다. 이거 여러분들 제가 십 년간 backtest를 통해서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coughs> 그럼 지금 구간 여러분들 매수가 이렇게 저항대 지지구간 잡고서 올라가죠. 저항대 내려옵니다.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아니면 다음 저항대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그러면 삼천 원대를 목표가로 봤을 때 첫 번째 구간보다는 두 번째 구간의 수익률이 아무래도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사실 여러분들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매매 신호일 겁니다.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제가 회원님께 계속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여러분들 열다섯 번 이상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여러분들 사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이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진행할 건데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삼 기가 또 엊그저께 달성이 끝났습니다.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이번에는 사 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거예요. 기간은 최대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이백오십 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오십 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백만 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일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일억 만들기 소통방 사 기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건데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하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실례로 <coughs> 이거 제가 저희 회원님께 추천드린 추천 내역이고요. 수익 다 청산했습니다. 더그래프 같은 경우는 백이십구 퍼센트 수익 청산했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청산했습니다. 등등등 수익 나고 있는 종목들 많은데 제가 샘플로 두 개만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자, 소통방에서 대공개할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여러분들 매매 신호를 시작을 해주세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자, 종목 받으셔서 일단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무료로 상담도 드릴 건데 이 상담 내용 자체가 포트폴리오 재정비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갖고 계신 종목 중에 답이 안 나오는 종목도 있어요. 그런 종목들 갖고 가봤자 여러분들 손실만 커지고요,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상담 드릴게요. 이거는 숫자 일 말고 상담이라고 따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연락을 드려서 자, 문자든 전화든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종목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좀 아쉬운 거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되게 아쉬운 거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저를 좀 일찍 만나셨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을 좀 빨리 드렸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저를 못 만나셨기 때문에 관망만 하시다가 아니면 뒤늦게 들어가셔서 손실 구간으로 들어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저를 만난 거 이제 여러분들 굉장한 행운이다. 제가 수익으로 다시 돌려드리겠다. 대신 여러분들 저한테 믿음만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 지면서 저는 여러분들 에이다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